안녕하세요. 분양전문 박석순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 모델하우스에서요. 어, 제가 우리 최유진 실장님 브리핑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준비한 자료도 있긴 한데 오늘은 최유진 실장님 음, 브리핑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최 실장님 예전에 우리 아시죠? 여러분들 시청해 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전에 산성역 재개발 쪽에서 어, 전문으로 일을 하셨고요. 오늘은 지금 이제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 상담사로 일하고 있는 거죠.
네.
예. 담당 이제 최유진 시장인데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에 팔구사팔로 문의 전화 주시면 어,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준비하신 내용이 어떤 거죠?
아, 오늘 소개, 소개드릴 물건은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고요.
네.
저희가 이제 재개발로 해서 일반 분양 물건이 나왔다가 미분양 세대가 일부 남아 있습니다.
네네네. 예.
그래서 미분양 세대 중에서도 삼십일 평은 마감이고요.
예. 네네네.
삼십사 평, 삼십일 평 마감이고요.
예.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이십일 평 물건 있고요.
예. 예.
직접 또, 어, 대형 평수 좋아하시는 사십 평, 사십오 평 이렇게 남아 있는데요.
예. 예.
지금 소진율이 빠르기 때문에 예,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재개발 단지인데 저희가 브랜드는 이제 자이 에스케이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인 유니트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
네네네. 네.
조경이라던가 커뮤니티 시설 직접 나와서 보시면 뭐 실감하실 수 있으실 텐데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재개발로 하면 뭐 헬리오시티, 둔촌주공, 뭐 고덕그라시움, 성남 포레스티아 뭐 이런 단지들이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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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는, 어, 재개발 단지로 인덕원 에스케이 자이 뷰예요.
예.
근데 이러한 예전에 그 단지보다 훨씬 조경이라던가 예, 커뮤니티 이런 게 훨씬 월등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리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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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네.
제가 물어볼 게 삼십 평은 일 층 한두 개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나갈까봐 없다고는, 아, 한두 개 있는 거, 예.
이제 일 층 한, 네네, 한 개, 지금 전체 세대 두 개 남아 있는데요. 나갈 수 있으니까.
어, 삼십 평을 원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또 아예 없다고 하면 안 오시니까요.
네. 네, 그러면 연락을 주세요.
그러니까 예, 한두 개 정도.
저희가 한두 개 정도는 있습니다. 이십오 평 하고요.
예, 일 층으로 있죠, 일 층.
이십, 네, 일 층이요.
예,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어, 아직 그 삼십 평 완전 마감은 안 됐어요.
<laughs> 일 층도 잘 나왔기 때문에요. 네.
뭐 잘못된 정보가 나갈까봐 제가 이제 바로 잡고요. 아, 그, 아, 그리고 아까 그 재개발 이런 거 많이 하-, 하셨네요. 직접 취급하신 것도 있는가 봐요.
예, 많이 했죠. 재개발은 많이 했는데 이제 시간이 많지가 않으니까 예, 여기가 재개발 단지로 해서 예, 이천육백삼십삼 세대가 들어오고요.
네네. 네네네. 네네. 아, 예.
저희 인덕원은 인덕원역에서 한 십 분 거리 정도 되고요.
네네. 오륙백 미터, 육칠백 미터 떨어졌더라고요. 제가 재보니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리고 인근에 이제 과천, 네, 인덕원역.
음. 아, 인덕원역. 인덕원역이 아니고
농수산물요?
어, 농수산물 여기 들어온다며 인동선에서.
네, 인동선, 인동, 지금 계획은 이십육 년도에, 예,
예, 인동선은 언제 들어와요? 예, 이십육 년도에 우리가 이십오 년 오월 입주죠.
네.
오월 입주니까.
그래서 입주하고 한 일 년 정도 있으시면 인덕원, 동탄, 그 복선 전철이 들어오는데요.
예. 네네.
어, 동탄에서부터 뭐 영통을 거쳐서 여기 보시면, 예, 예, 수원, 예, 그 안양, 인덕원까지.
네네. 아, 이게 인동선이죠, 지금. 예.
네.
아, 이게 사 호선하고 연결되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예, 사 호선도 연결이 되고요.
사 호선에서 내려오다가 이게 수원 사람들은 신수원선이라고 하는 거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아, 이게 이제 들어오니까 여기에서는 한 육칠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거고.
예, 그래서 도보로도 가능하시고요.
예. 네네네.
네, 신안산선도 이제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월곡 판교선도 들어올 예정이에요.
아, 월곶 판교선.
예, 이것도 이십육 년도.
그것도 이십육 년도 준공 예정이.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아, 아, 월곶에서 판교까지.
월곶에서 판교까지. 예. 그래서 노선이 그 정류장이 몇 개가 안 되기 때문에 빠르게, 예, 네, 맞습니다.
예. 음, 판교까지 금방 가겠네. 전철만 타도.
네, 저희 인덕원에서는 내정거장 지나면 판교역이고요.
아, 맞아, 맞아.
판교역에서 또 신분당선이라던가 경강선 이런 거 타실 수가 있으세요.
음, 예. 예. 그래서 판교에 직장인들이 이제 일 테크노밸리에 그 한 십칠만 명 있고 이 테크노밸리에 한 십만 명 있고 한 이천여 개 기업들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들어왔거나.
네, 맞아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전철을 타고 다니시면 여기도 주거지, 배후 주거지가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 그리고 차로도요. 한 십 분 정도 걸리면 예, 안 막혔을 때, 예, 제가 올 때는 항상 그 정도 걸렸습니다.
아, 솔직히 십 분 걸린가요? 안 막혔을 때. 아, 안 막혔을 때.
네, 그래서 어, 저희가 가장 좋은 거는 위치적으로 이제 과천을 끼고 있고요.
네네네. 아, 과천.
그 다음에 그러니까요.
집값 비싼데.
여기가 이제 이쪽 과천 라인에서는 이 등 정도 가고요.
예, 엄청 비싸죠, 거기. 예.
과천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의왕에서는 이 내손 다구역.
아, 예, 예.
예.
아이고, 예.
그다음에 판교가 가깝고요.
판교가 가깝고,
그 의왕 제이 테크노밸리가 또 이십오 년도에 완공을 해요. 여기에 들어오시는 직주근접.
아, 아, 산업단지.
네, 네.
아, 네네네.
그것도 굉장히 결정을 많이 지을 것 같고요.
네네.
요즘에 또 인근 화성도 예, 테크노밸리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예, 여기서도 저희가 교통적으로는 인동탄선 들어오죠.
네. 네네네. 네네네. 네.
그 다음에 강남권 삼성역까지 십 분대로 움직일 수 있는 gtx C선도 들어올 예정이에요.
예. 이게 이제 국- 오늘 제가 확인한 바로는 국토교통부 원희룡 장관이 있는 데서 음, 이천이십삼 년 착공해가지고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무조건 짓, 짓겠다고 다짐을 했더라고, 목표를요.
네, 네. 이십칠 년도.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C노선이 어 저기 은마 아파트 거기 분쟁이 있어서 이게 이슈화되고 있거든요.
네. 탄천으로. 네, 봤습니다.
근데 뉴스에 잘못 나온 것들이 많은데 올해도 C노선에 천 몇억 원이 그 지금 예산이 책정이 됐더라고요.
네,
어떤 데는 책정이 안 됐다고 그러는데 어떤 다른 뉴스에서 오늘 그 국토교통부 보도자료에 의하면 천 몇억 원이 지금 제가 자료를 갖고 있거든요. 그게 반영이 된 걸로 봐서는 정부에서 빨리 추진하려는 의지가 보이는 것 같아요. C노선입니다.
네, C노선이 저희 인덕원역에서요.
예. 네네네.
그 삼성, 네, 그 다음에 과천, 양재, 삼성 순으로 들어가는데요.
네네. 아, 예, 예.
예, 덕정까지 가는 역으로 해서 십 분대로 삼성역까지 강남, 강남 진입이 십 분대로 가능하세요.
예, 예, 예. 아, 오, 그렇구나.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단지의 가장 또 좋은 점은요.
네네네.
교통과 직주 근접 그 기업들이 많다는 거, 그거 빼고도요.
예, 예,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학교가 좋습니다.
아, 학교가 아까 어디, 아, 여기 있구나.
네, 네. 저희 단지가 여기 있고요.
예, 예, 예.
지금 근교에 학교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앞으로 들어올 또 통합형 미래학교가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단지의 바로 앞에 부분에 네, 네, 여기 여기 들어와 들어오기 때문에 그 통합형 미래학교는
아유, 그거 너무 비치다. 그냥 가르치면 될 것 같아요. 예. 네네네. 네네네. 그게 뭐예요? 저도 아까, 예.
네, 맞습니다. 이제 이십오 년도에 들어올 예정이고요.
아, 우리 입주 때 정도에?
교육부에서는 이제 심사가 다 통과가 됐고, 이제 학급, 학급은 이제, 이제 이십이 명으로 해서 이십사 학급이 들어가고요.
아, 네네.
육 년제로 이제 운영이 돼요.
예. 그러면 중학교, 고등학교인가요?
통합이에요. 그래서 예, 미래 신기술 전문 교과, 인공지능 융합 고- 교육과정 뭐 이런 것들 토대로 하는데요.
아, 중학교, 고등학교가. 음, 음, 예, 예.
지금 미래형 특성화 학교는 이제 경기도권에 두 개의 학교가 들어오거든요.
아, 두 개밖에 없어요?
그 중에 학교가 이제 내손지구로 여기에 들어오기 때문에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오,
이 여기가 이제
어, 이 앞에 코스모스 무슨 심었던 그 빈 땅이 있더라고요.
네, 그쪽으로 들어와요.
거긴가 봐요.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이 학교를 보시면 이 평촌 학원가 또 유명한데 이쪽에서 이제 학원 그 스쿨버스들이 다 와서 예, 픽업을 하고 있고요.
예. 네네네. 예. 다니고. 네네네.
예, 그래서 특성화 학교가 들어와서 이쪽에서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저희가 이제 시세로 부동산 시세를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네네. 네네네.
그 십사 년 차 된 그 아파트가 삼십사 평 기준으로 구억 정도 하고 있거든요.
네. 아, 구억 팔천에 하나 거래됐다가 구억에 요사이 이제 내부 거래인지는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요즘 자녀분들에게 많이 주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네, 그리고 그 뭐, 이거는 뭐, 역세권이긴 하지만, 인덕원 뭐, 푸르지오 이런 데를 비교를 하자면, 삼십삼 평에 십육억 삼천, 예, 실거래가를 썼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 예, 예. 아,
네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인덕원 중에서는 가장 그 새로운 아파트, 명품 아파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미분양이 날 분위기도 아니지만, 나, 예, 안 났었고, 피가 붙어야 정상인데요.
네네. 네. 네네. 청약에서 원래 안 났어야 되는 건데. 네네.
이게 지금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소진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예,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오늘 최유진 시장님이 그 설명을 어, 저, 제가 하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시니까 고맙고요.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저는 경제학 전공이기 때문에 이론적인 받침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키친 파동이랄지 주택 보급률이랄지 자가 보유율이랄지 또 공사비 지수라고 있거든요. 그런 자료들을 정확하게 확인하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아, 지금 불경기인데 지금 방향이 꺾인 것은 아시고 계실 거예요. 이미 주식은 이제 선행지수이기 때문에 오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바뀌고 이제 앞으로 어, 경기가 횡으로 그을 것 같은데요. 물론 뭐 변수가 여러 가지가 많지만 어, 여러분들 일육팔팔 팔구사팔로 예약하고 오시고 자세한 건 오셔서 더 상담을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 일육팔팔 팔구사팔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삼십사 평형 내부 공간이에요. 와서 보시면 이제 유닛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좀 눌러 주실래요?